여러분, 저는 오랜만에 일 말고 여행을 하러 갑니다. 바로 어디를 가죠 저희는?
방콕이요?
<laughs> 정신이 없으시네. 저희는 방콕에 가요. 지금 그 에드비 현우 형은 미리 가 있고 제주도 왕자님과 저와 오늘 출발합니다. <laughs> 그 전에 저희는 우선 밥을 빨리 먹어볼게요. 육개장, 소갈비, 돈가스.
잘 먹겠습니다.
Let's go. 갑니다. 2년 만에 가요. 너무 설레버려. 방콕에서 만나요, 여러분. 배고프세요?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근데 지금 밖에 나가기가 무서워요. 얼마나 더울지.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
나 저번에 왔을 때가 더 더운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덥네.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숙소에 도착했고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저희 집에 초대했는데
저희가 묵을 숙소는 반다라 스위트라는 호텔입니다. 가성비.
제 건물이에요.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요? 그럼 이번 경비는 다 내주시는 거라고 들었는데 괜찮으실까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뭐예요? 집이시라면서요? 오, 좋은데?
오, not bad.
넓은데?
근데 화장실이 한 개야.
아, 여기가 하나라고? 이건 뭐야?
얘가 방인데 샤워실이 한 개야.
침대가 3개네? 좋다. 네, 여러분 굿모닝이고요. 저는 방금 씻고 왔고 오늘의 스케줄 미리 말씀드릴까요? 아니면은 영상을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겠어요? 하지만 저는 지금 말을 하고 싶기 때문에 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여행의 테마는 휴식입니다. 제가 강릉도 왔다 갔다 거리고 서울 왔다 갔다 거리면서 일도 하고 하다 보니까 휴식이 조금 없었던 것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또 따뜻한 나라에 왔기 때문에 수영도 하고 태닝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쉬다가 다시 재정비를 해서 한국에 돌아갈 예정이니 여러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런 부탁을 제가 한 번도 안 드렸는데 구독을 안 하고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반 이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분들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는 게 어떤지. 이런 부탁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민망하네요. 여러분 구독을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굿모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열심히 팩을 하시네요.
당연하죠.
아니, 또 어제 새벽에 비가 왔잖아. 오늘은 또 비가 안 와요. 여러분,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저 염색했는데 어떤가요? 색이 잘 담기려나? 여름 분위기 좀 내보려고 갈색으로 한번 해봤어요. 아, 이번에 그 저랑 같이 강릉 여행 갔던 부지윤, 부지가 머리를 해줬는데 커트가 너무 우선 되게 잘 됐고 잘하네 애가. 마케팅에 조금 아쉬워서 그렇지 실력은 좋아. 여러분 어떤가요? 이런 텍스처도 이렇게 잘 살릴 수 있고 그래서 지훈이한테 계속 가지 않을까 싶어요. 싶어요?
싶어요. 배가 고프네요. 빨리 다들 깨워가지고 밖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근데 요즘 피부가 최상이야. 어때?
비밀 같아.
<laughs> 놓치지 않을 거예요. 하나도 놓치지 않을 거야. 날씨가 너무 좋다. 저희는 2년 전에 왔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던 곳이 있어가지고 거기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 거기가 그 태국 음식점은 아니고 그 한국 사람한테도 유명하다며? 그치? 블로그에도 많이 올라오고 해서 유명하실 테지만 제가 너무 맛있게 먹어서 그때랑 맛이 똑같은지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계속 이 정도 날씨면 너무 다닐만 한데? 하나도 안 더워. 저도. 내가 좋아하는 날씨. 하하하하. 도착했습니다. 바로 여기에요. 비터맨. 맛있겠다.
아, 여기?
짠. 짠이라고. <laughs> 여행 온 것 같다 이제.
응.
컨디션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개운해요. 잠을 못 자도.
근데 너무 설레이셨나봐요. 2시간밖에 안 자고.
전 4시간 잤어요.
우린 형과 달리 운동을 해야 되거든.
아침에 저희는 유산소까지 갔다 왔습니다.
내일 같이 가. 이렇게 처먹고 운동도 안 하고 어쩌려고?
<laughs> 포기했니?
어쩌려고 그래? 말해봐.
포기했어?
수치심.
삶을 놨어?
<laughs>
이거는 너의 구독자님들 중에서.
아니, 나는 구독자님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나는 형 친구니까 옆에서 얘기해주는 거야.
난 너의 구독자야.
아니, 그 전에 친구였잖아.
나도 그거라고.
뭐 또 모르지? 여기 또 모자이크 해주세요. 알아올 때까지 출연 못 하실 것 같아요. 죄송해요. 제 구독자명이 뭐죠?
아, 정말.
저는 구미입니다.
아, 맞다. 마이구미.
자, 이번 방콕 편도 출연은 못 하시겠다.
마이.
출연을 할 수밖에 없.
첫 번째 메뉴 타이거 새우도 좀 작네. 방콕에 왔으니 해산물을 먹어줘야지. 버터 맛이 많이 나는 새우. 벌써 다 먹었네.
맛있어. 한번 퍼가야지.
여러분, 여기가 태국 음식점은 아니지만 파스타 맛집이에요.
맞아?
맛있다. 이거는 트러플 파스타, 이거는 갈릭 모시기 파스타, 이거는 비프 파. 갈릭 파스타를 먹어보겠어요. 너무 맛있는데? 이거 게살이네. 밥은 어때?
아직 안 먹어봤어.
와, 맛있어.
맛있어? 아무도 안 건드려.
왜? 나 먹을 거야. 나 이런 거 좋아하거든.
아, 맛있어, 맛있어.
와. 여러분, 여긴 꼭 와보세요. 방콕 오시면.
근데 여기 오면 이거 꼭 먹어야 될 것 같아, 맞지?
트러플 파스타? 아, 근데 다 맛있다.
이게 행복이지. 잘 먹었습니다. 싹 비워버렸어요, 아침부터. 저희는 이제 몸을 녹이러 마사지를 받으러 갑니다. 태국의 국룰이죠. 여기 주변에 그 한국분이 사장님이신 곳이 또 가깝다고 해가지고 그쪽으로 가서 마사지를 받아볼게요. 여긴가? 어디지? 저긴가 보다. 여기에요. 저희가 마사지 받을 곳은 포레스트 마사지. 얼마나 시원한지 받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마사지 받고 올게요. 여러분 여기 너무 시원해요. 그죠?
장난 아니에요, 진짜. 날아갈 것 같아요.
아니 혀를 다 뚫었어 지금.
때 잘 밀으셨어요?
저 스크럽 했거든요 여러분. 태닝 하려고. 근데 와, 너무 열심히 해. 그렇게 열심히 해준 사람 처음이야. 저희는 수영하러 왔습니다. 몸이 좋아지셨네요. 오, 여기 수영장 좀 보세요. 신나게 놀아야지.
빛이 여기 있는 거야.
놀러오세요 여러분. <laughs> 여기 좀 봐줄래? 행복하니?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좋다. 너무 좋아요. <laughs> 이런 게 휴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좋으세요 아줌마?
아, 네, 좋으세요.
<laughs>
우리 뭐 한 잔 마실까?
좋은데?
난 땡모.
난 맥주.
이거 게임에서 저거 사게 하자.
몽키.
오, 무슨 게임?
게임에서 내기. 여기서 누가 빨리 가나? 우리 그때도 그거 했잖아. 어때? 근데 이거 확인을 어떻게 하지?
이걸로 찍으면 되죠.
보일 수 있어?
잠깐만, 이거는 제주도에 사는 너가 유리한 거 아니야?
판독해야 돼?
그러긴 하지 아무래도.
상관이 없지.
넌 어렸을 때부터 해녀 교육을 받았던 사람이잖아.
<laughs> 해녀 교육이래.
이거 안 받았어.
아, 잠깐만. 제주도랑 강릉이잖아. 하나, 둘.
1등! <laughs>
아 근데 이 형 계속 쳐 옆에서.
미안한데 난 평양이었어.
그래서 이렇게 할 때마다 때린 거야?
은성아 잘 먹을게.
잘 먹을게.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저는 수영하고 나왔고요. 어젠가 되게 저렴한, 그래서 제가 비싼 것만 먹어가지고 저렴한 이제 현지인 맛집을 현우 형이 알아봐줘가지고 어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여긴 찍어야 되겠다 해서 오늘 수영을 하고 한번 가보는데 지금
아우 죄송합니다.
그리고 지금 방콕 날씨 제가 걱정했는데 너무 더울까봐 사람들이 덥다고 하도 그래가지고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한국보다 안 더운 것 같아, 그지? 그냥 너무 해피 해피합니다 하루하루가. 배가 너무 고파서 얼른 달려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길거리에서 택시나 그런 툭툭이 타지 그러면 흥정하는데도 기빨리고 그래서 그냥 그랩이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편하지.
실내에서 그랩 부르고 기다렸다가 나와가지고 그랩 바로 타면은 별다른 말 없이 그냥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랩을 꼭 방콕 오시면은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도착했습니다. 바로 여기에요. 짜라란. 여기 오시면 이렇게 메뉴판이 나와요, 여러분. 주문하기도 편해요. 이렇게 번호가 있거든요. 그래서 번호를 여기에 적어서 하면 끝! 테드 맥주. 나는 이 얼음 맥주가 좋더라.
밍밍하지 않아?
몰라, 그 맛이 맛있어. 시원하게. 모닝 글로리. 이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팟타이. 이게 seafood 퐁커리. 잘 먹겠습니다. 난 여기 태국 이 숙주가 너무 좋아. 너무 여기 진짜 추천이에요. 짜고 맛있어. 그래도 K-팝을 좋아하시나봐요. 한국 노래가 계속 나와요. <laughs> 오징어랑 새우랑 들어가서 seafood 퐁커리라고 말씀하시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냄새도 안 나고 딱 그 담백한 카레 맛이에요. 어제보다 더 맛있는데?
나 그 생각했잖아.
모닝 글로리랑 같이 해서
삼겹살.
여기는 매일 장을 보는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신선해. 그 음식이. 감사합니다. 이런 거 사실 잘 못 먹어가지고 냄새 나는지 혹시 한번 먹어줄 수 있나요?
냄새 안 나. 먹어봐.
아니, 맛이 어떤지
맛있어. 후라이드 치킨 맛.
무섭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냄새 나면 냄새 난다고 하지. 맛있네?
개 맛있어.
어때?
뭐야 이거? 어떻게 간이 이렇게 잘 돼 있어? 지금 튀겼나봐. 와,
맛있다.
첫 끼라 얼마 못 먹었어.
어떻게 이렇게 우리 잘 처먹지?
<laughs> 입이 터졌어.
아, 미치겠네 진짜.
잘 먹습니다, 여러분.
근데 나 유독 잘 먹지 않아?
미친 것 같아.
나 원래 입 짧잖아. 왜 이러지?
혹시 여기서 살 거야?
졸라 맛있어 진짜. 아, 미치겠다 진짜.
근데 행복해 보여요. 행복해 보이세요. 원래 먹는 걸로 행복감을 잘 못 느끼시잖아요.
그니까요.
여기 체질이시네.
하루 종일 먹을 생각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며칠 동안 영상을 안 찍었는데 처음 가보는 곳을 그냥 추천한다고 하는 것보다 몇 번 가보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거를 추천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생각나는 곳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켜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 가느냐, 여기는 팟타이 전문점인데 오렌지 주스랑 파인애플 주스 맛집이에요. 그거를 먹으러 방콕을 왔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다. 거기가 어디라고요?
입사마이.
<laughs> 여러분 그리고 이거 비레디 갑자기 추천. 비레디에서 이거 리뉴얼 돼가지고 원래 이게 동그랬잖아요, 그쵸? 아닌가요?
맞아, 동그랬어요.
근데 이게 네모나게 바뀌었는데 이게 안에 그것도 바뀌었는데 이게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거는 뭐.
자연스럽고 입자가 얇으면서 이것도 샵에서도 많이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천드려요. 그렇다고요? 그 빨리 준비해볼게요. 도착했습니다. 시암 파라곤. 여기 백화점인가요?
쇼핑몰.
여기 이렇게 푸드코트 안에 이렇게 있네요. 전에 그 아이콘 거기 갔을 때는 그 위에 되게 크게 있었는데 제가 먹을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팁스마이 팟타이, 치킨 팟타이. 저희는 이걸 먹으러 왔어요, 사실 음료수. 우와, 와, 이거 귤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 와, 이거 최고야. 맛있다. 난 이게 그렇게 좋더라. 치킨 이건 맛이 좀 달라 우리랑?
먹어봐. 맛있어.
팁사마이는 좀 더 약간 대중적인 맛이야, 그치? 이거 여기서만 팔아 이거?
여기서 먹어?
팁사마이에서만?
그런 거 같은데? 그리고 원래 오렌지 주스로 유명했잖아. 그 약간 파스타집 올린 거 맛있어 보여.
거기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죠? 맛있어 보여.
비타민.
비타민 최고. 비싸서 그렇지.
근데 그 알아? 그 파스타가 이 오렌지 가격이다?
진짜.
내가 좋아하는 방콕 숙주.
그래요?
그때 그 맛이 아닌 것 같은데?
뭐가 더 맛있어?
오렌지 주스. 안녕하세요. 오, 이렇게 안 보여. 이거 좀 잠깐 킬까? 여러분, 저는 공항 가는 중이에요. 너무 잘 쉬었고요. 날씨도 딱 안 덥게. 왜 웃으세요?
10일이 너무 길어.
<laughs> 날씨도 딱 안 덥게 너무 좋았고 한국 가서도 열심히 일을 해서 여행 자금을 모아가지고 오겠습니다.
빨리 와야지.
저랑도 같이 와주실 거죠?
네, 다음에는 한 달 살기로.
고은성 씨는 저희랑 같이 여행했는데 혼자 또 더 있고 싶다 그래가지고 연장을 하셨어요. 네, my way 스타일로. 그래서 저희 둘이 우선 공항으로 먼저 가고 후발자로 갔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방콕 안녕.